겨울에 배달하면서 따뜻한 장갑을 찾는 게 쉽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따뜻해야 되고 폰사용이 많다 보니까 터치도 잘 돼야 되고 또 브레이크 잡거나 할 때 활동성이 어느 정도 가능한 제품이면 좋습니다. 찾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게 쉽지 않은 조건이긴 합니다. 따뜻하려면 두꺼워야 되는데 두꺼우면 활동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앞에서 말한 조건을 다 갖추기는 어렵습니다. 활동성이 좋으면서 따뜻한 소재가 있다면 그만큼 상대적으로 가격이 높을 겁니다. 겨울에는 특히 보온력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인 겨울에는 웬만한 방한 제품으로 커버가 되지만 한파가 찾아오고 영하권으로 내려가면 웬만한 장갑들은 보온 기능을 발휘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특히 장시간 야외 활동을 하게 되면 손가락에 감각이 없을 정도로 그 기능이 많이 떨어집니다. 너무 추우면 하루 쉬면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영하 5도로 내려가면 배민은 기상할증이 붙습니다. 그만큼 단가도 올라가고 날씨가 추운 만큼 라이더들도 나오기 힘든 날씨입니다. 그리고 한파 뒤에 날씨가 따뜻해지면 출근하는 라이더 숫자도 늘고 단가도 떨어집니다. 혹한기의 날씨일수록 방한 제품을 챙겨서 나가야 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최근에 써본 장갑들에 대한 경험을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최근 3M 겨울용 장갑과 열선 장갑을 구매해서 일주일 이상 써봤습니다. 두 제품 모두 협찬이 아닌 내돈내산으로 구매했습니다. 대부분 영하로 떨어지는 날 위주로 테스트했고 1월 9일에는 낮기온 영하 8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첫 번째 장갑은 3M 프로그립 4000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저번 달 12월에 배민에서도 공구로 판매한 제품입니다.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3M 공식 대리점에서 구매했습니다. 3M 장갑을 찾아보니까 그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더라고요. 배달용으로 3M 작업용 제품을 많이 쓰시는데 이 제품은 겨울용으로 두툼하게 나왔습니다. 3M에서 이거보다 더 두꺼운 제품도 있지만 터치 기능을 살린 제품 중에서는 가장 두꺼운 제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작업용 장갑답게 신축성이 좋아서 활동하기 좋고 접지력도 좋습니다. 겨울용이라 안감에 두터운 기모 내피를 적용해서 일반 작업용 장갑보다 따뜻합니다. 터치력도 신경 쓴 제품이라 터치도 잘 됩니다. 그래서 일주일 넘게 써본 결과 터치도 잘 되고 장갑을 끼자마자 따뜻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웬만한 겨울 날씨에는 충분히 사용하기 좋았습니다. 대신 손바닥 부분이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서 추운 날씨에 오래 노출될수록 고무 부분이 차가워져서 그때부터는 차갑게 느껴집니다. 방풍되는 제품이 아니라서 그런지 엄청 추운 날씨에 장시간 쓰기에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오토바이는 주행풍이 심하기 때문에 방풍 제품이 효과가 좋습니다. 두 번째로 써본 제품은 손따숨이라는 열선 장갑입니다. 여러 열선 장갑 중에서 이 제품을 구매한 이유 중에 하나는 다른 열선 장갑들은 스키 장갑처럼 두꺼운 형태의 모습을 띠고 있지만 이 제품은 활동하기 좋은 형태의 장갑입니다. 브레이크도 잡아야 되고 봉지도 잡아야 돼서 어느 정도의 활동성이 필요합니다. 장갑이 너무 두꺼우면 물건을 제대로 못 잡아서 놓칠 확률도 높아집니다. 아무래도 뜨거운 열을 발생하려면 배터리 볼트 성능이 좋아야 한다고 판단했고 다른 제품들보다 성능이 좋은 7.4V의 배터리를 가지고 있는 손따숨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손목 아래쪽에 배터리가 하나씩 들어가고 두 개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듀얼 충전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온도는 3단계로 조절 가능하고 고온일수록 사용시간이 줄어듭니다. 엄지와 검지 끝에 터치 기능이 있고 장갑 자체가 얇아 보이지만 열선을 켜지 않아도 영하에 가까운 날씨에도 쓰기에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여기에서 기준은 따뜻하다가 아니고 손가락이 꽁꽁 얼지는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배달용으로 쓰기 아쉬운 점은 손바닥에 미끄럼 방지 기능이 없습니다. 열선은 손가락, 손등, 손목에 있다고 적혀 있는데 주로 열이 발생하는 건 손등 쪽이라고 느껴졌습니다. 온도는 high, mid, low 3단계로 되어 있고 가장 나은 로우 온도는 크게 느껴지지 않아서 거의 사용을 안 했고 주로 하이랑 미드만 사용했습니다. 제가 써보니까 웬만한 겨울 날씨에는 쓸만했습니다. 춥다고 느껴지는 날씨에는 흰색 미드 모드도 온도가 잘 느껴지지 않았고 빨간색 하이 모드만 따뜻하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추울 때 가끔 하이 모드를 켰다가 뜨거워지면 미드 모드로 바꾸거나 열선 자체를 끄는 방식으로 손의 온도를 조절했습니다. 배터리 사용시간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절할 필요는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혹한기의 날씨에도 쓸 수 있는 장갑을 찾는 겁니다. 이 손따습 열선 장갑이 카본 파이버 바릴 소재를 사용해서 열이 나가는 걸 차단하고 열 보온력을 올리는 소재라고는 하지만 혹한기의 날씨에는 나가는 열을 막기는 사실 힘든 구조인 것 같습니다. 빨간색 하이 모드가 따뜻하게 느껴지지만 중간에 뜨겁다고 느껴져서 흰색 미드 모드로 바꾸면 크게 온도가 유지된다는 느낌이 들지 않았습니다. 혹한기의 날씨에 단독으로 쓰기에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이 장갑이 얇다 보니까 다른 장갑과 호환해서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 열선 장갑을 구매하면 방풍 장갑을 같이 보내줍니다. 이 제품이 얇은 소재라서 그 위에 장갑 하나를 더 껴도 충분합니다. 열선을 제대로 느끼려면 최대한 자신의 손 사이즈와 타이트하게 구매해야 됩니다. 저도 손이 작은 편이라 S 사이즈로 구매했습니다. 같이 보내준 방풍 장갑을 착용하면 보온력이 확실히 올라갑니다. 열선 장갑을 단독으로 사용했을 때 하얀색 미드 모드가 별 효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날씨에서 방풍 장갑을 그 위에 착용하면 미드 모드에도 보온이 유지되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활용도를 테스트하기 위해 얼마 전 영하로 떨어지는 추운 날씨에 이 열선 장갑 위에 방풍 장갑을 착용해 보았습니다. 온도는 괜찮았지만 아쉬웠던 점은 제 손이 작은 편이라 그런지 브레이크 잡기가 불편해지고 활동성이 떨어졌습니다. 저는 주로 배달링이라는 제품을 사용 중인데 이 제품은 손가락에 끼우고 버튼을 누르는 방식입니다. 방풍 장갑을 하나 더 착용하니까 배달링 버튼을 누르기가 불편했습니다. 제 손가락이 짧고 두꺼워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손가락이 짧은 분들은 아실 텐데 장갑을 끼다 보면 손가락 끝이 남는 경우가 생길 겁니다. 손가락 끝이 딱 밀착되지 않은 상태에서 또 다른 장갑을 그 위에 착용했는데 그 장갑도 끝이 남으니까 터치 감도가 떨어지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열선 장갑이 어느 정도 영하의 날씨에는 쓰기 괜찮지만 진짜 극한 추위에서는 단독으로 쓰기 힘들고 같이 보내준 방풍 장갑을 쓰기에는 제 기준에는 애매했습니다. 손바닥에는 열선이 없기 때문에 열선 그립 제품과 같이 쓴다면 좋은 시너지를 발휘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써보고 느낀 점은 열선 장갑이 전반적인 만족도는 있지만 혹한기 날씨에는 제가 생각한 수준이 되지 못해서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장시간 사용하려면 배터리를 두 개씩 한 세트로 추가 구매해야 되는 부분도 고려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렇게 실망하던 중 우연한 계기로 꿀조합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손따숨 열선 장갑 위에 3M 프로그립 4000 겨울용 장갑을 착용해 보았습니다. 생각보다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낮기온 영하 8도의 날씨에 테스트하러 나갔습니다. 참고로 저는 블루샤크 방한 토시만 있는 상태고 따로 열선 그립은 없습니다. 열선 장갑 위에 탄성이 좋은 3M 겨울용 장갑을 착용하니까 오히려 열선 장갑과 밀착도가 좋아져서 열선도 더 잘 느껴지고 방풍 장갑을 착용할 때보다 활동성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또 3M 제품은 터치 기능이 좋아서 장갑을 두 개 꼈음에도 불구하고 터치도 잘 되었습니다. 영하 8도에 워낙 추운 날씨라 따뜻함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었고 제 손가락 끝도 잘 얼어붙는 체질이라 혹한기 날씨에도 손가락 끝이 꽁꽁 얼어붙지 않는 것만으로도 저한테는 충분한 가치가 있었습니다. 손따숨 열선 장갑과 3M 프로그립 4000 조합은 괜찮았습니다. 꼭 3M 장갑이 아니더라도 손따숨 열선 장갑이 얇아서 자신한테 맞는 장갑을 그 위에 착용하면 좀 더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써본 장갑에 대해서 공유해봤습니다. 제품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제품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공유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써본 장갑 중에 괜찮은 장갑이 있었다면 댓글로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추운 날씨 안전한 라이딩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